오늘은 강시를 데리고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네.
뭐야, 최고래 자기가. 자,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네.
Let's go.
지호랑 놀자 고고!
자, 인큐버스 먼저 놓고 시작합니다.
네.
누구지?
으, 지호.
어, 지하옥 대적 무서운데 어쩌지?
샌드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하국은 날려버려야 해요.
오케이, 끝까지 갔습니다. 인큐버스는 이렇게 머리가 크는데도 이봐, 이렇게 약한 애들한테 지고 있어요.
우사치압입니다.
우사점 공격을 어떻게 해요? 너무 가깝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너를 위한 마리오.
오, 마리오 대단한데?
우선 의식.
근데 일 층 어떻게 가나요?
일 층은 장삼번.
야, 앞에다 놓으면 안 되지.
<laughs> 짠.
장산범 어디다 놓은 겁니까? 앞으로 가지 않습니까? 싸워야 되는데.
<laughs> 인큐.
우와, 인큐버스 너무 친다고. 인큐버스 약한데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는데요? 강시.
오, 강시 때문에 이겼는데 마구할망이 방해했습니다. 강시는 이렇게 방어할 때 쓰는 겁니다. 강시가 좀 꾸져 보이기도 하는데 생각보다 공격력도 셉니다.
레드윈.
체력이 약해서 그렇지.
번개.
장산범이 체력이 더 세잖아요. 근데 벨라는 번개 충전이다.
으악! 선망했어요.
하지만 삼 대 일은 못 이깁니다. 아무리 번개 충전해도 삼 대 일을 어떻게 이깁니까? 또 나왔네 벨라.
인큐와
어, 인큐버스 머리 커서 이겼어요.
오르막 출해줬어요.
어, 오르방 칠해주면 인큐버스 머리 크는데. 하지만 그래도 약해. 이거 봐, 사망했잖아. 한 대 맞고. 시운이 세긴 해요 근데.
네. 오피 기연. 시온 죽고
어우, 번개 맞으셨고요. 어, 인큐버스 웬일이야?
우사첩이
마리오한테 이겼네?
우리도 마리오.
삼 층은 무시하고 있는 겁니까? 삼 층 안 막을 겁니까?
으, 으, 으.
으! 치아국이 왔어요. 삼 층 어떡해?
그럴 땐 강시.
오, 강시 잘 밀었다. 강시가 밀면 저렇게 절반 정도 갑니다.
번개. 장산범.
어, 이길 것 같아. 이겼습니다. 근데
으아! 시험 번개 충전이다.
어, no. 저 아무도 못 막는데? 이 층이나 부십시다.
네. 어, 시간 없어. 가운데 신경 안 써서 인큐버스가 부실 것 같아요. 부셨어요.
저 왕머리 인큐버스가 이 층을 부시는데 성공했습니다.
연장전. 저 한방!
오, 승리!
승리! 유후!
자, 다음 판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뭘 먼저 놓을까요? 그것은 바로
바로
오, 피, 키, 연.
음.
삼 층으로 오지 마세요. 나는 시간이 필요해. 오피키연은 시간이 필요해.
어, 아래랑 위.
아이, 왔네.
어!
어, 근데 다행히 두억신이 일 층으로 왔습니다.
네.
삼 층 왔으면 그냥 끝난 건데. 어, 저 두억신이 무서운데 어쩌지? 마리오 막아줘!
어떡하지?
실패. 그 다음에 다음에 장산범 차례.
이세 말이냐?
아, 치료해버렸어. 거의 때렸었는데 치료해버렸어. 다음에 마구할망 어디 갔어?
으아! 어디 갔어?
Oh no! 큰일 났어. 위기 위기. 강시 밀어! 어, 다행히 우리 강시가 해결했습니다.
강시가 큰일 했어요. 음, 네.
어, 살았습니다. 우리 오피키언 지켰습니다.
네.
곰돌이와 야옹이의 싸움이면
같이 죽었어요.
어, 다행히 같이 죽었네요.
으!
두억신이가 또 오고 있잖아. 하지만 무섭지 않아. 우리에겐 태풍이 있다고.
오피투?
투피키언입니다. 투피키언. 이제 삼 층 무서워요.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이리 가까이 와. 두억신이.
대통! 대기기 독감 예방주사 맞히는 거야?
뭐야 백익이? 어, 할머니 감기 걸리지 말라고 예방주사 주는 거였어?
예방주사 주사 이무기도 예방주사 줬어요.
어, 감기 조심하세요 할머니. 또 이동하시, 또 이동. 무섭게. 하지만 지금 친구들이 많아서 두억신이 별로 안 무섭습니다.
네. 곰돌이 죽였어요.
좋아. 삼 층에 우리 친구들 모이고 있습니다.
으! 도둑신!
번개로 해결! 이 삼 층 터질 것 같습니다.
남,
우리 투피키언 물량 친구들 잘 싸우고 있어요. 어, 이제 삼 층 터집니다.
그,
이때를 기다렸다!
마기.
어, 도안 덜덜 떨고 있습니다. 이 많은 친구들 어떻게 할 겁니까? 같이?
죽어야죠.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뱀이다.
이거 못 막습니다.
못 막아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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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나물 있나? 야!
물량 있을 때 지옥불 맞으면 진짜 큰일입니다. 다 죽습니다.
네.
무서워 저리 가! 하려고 했는데 끝나버렸네.
<laughs> 승리!
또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누구를 보낼까?
사랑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호, 토안이 왔어. 도안은 무서운데. 도안은 우리 작은 뱀이 해결해 줄 거예요. 먼저 작은 뱀으로 가서 몸빵을 하고 뒤에 무시무시한 두억신이가 꽝!
고스트를 소환. 어, 뭐야? 얼음대고 공격했어요.
이? 뭐지 이게? 버그인가?
I don't think
버그.
꽝!
so.
팬텀 무시하고 있어요.
팬텀, 그거 뭐 하는 거야? 강시가 밀어줄게. 강시다! 까꿍.
하하!
어?
콩.
이십짜리 강시가 나왔네?
무면강시.
하지만 두억신에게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마리오는 무서운데? 아, 에너지 다른 거 봐.
다람쥐가 슬그머니 가고 있어요.
강시 뛰는 거 어때요? 콩콩콩.
콩, 콩, 콩. 귀여워요.
귀여운 데서 때리는 건 좀 이상한데?
<laughs>
팽이 같아, 팽이. 빙글빙글 팽이다. 삼 층 터트리고
알마기.
일 층도 터트리러 왔습니다.
두억신이 마왈왕 타워에 딱 붙었어요.
어, 그렇습니다. 오, 일 층 끝나갑니다. 두억신이가 방망이로 꽝꽝 해결.
지금 뭐 한 거예요?
어, 잘못했어. 치료 아까워. 다람쥐야, 뭐하고 있었어? 심심했어? 그러면 두억신이 형 놔줄게.
마리오, 마리오, 널 위한 마리오.
마리오네트 퀸? 성공했네, 마리오. 아이고, 지옥불 무서워. 근데 강시는 방어용이라서 맘대로 못 나가는 게 좀 아쉽습니다.
치유. 아, 주먹!
마구할망처럼 아무데나 놓으면 좋을 텐데 일반 고스트처럼 놀 수 있어요. 강시 콩콩콩콩. 나도 간다. 기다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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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나물.
부시지마.
콩, 콩.
팽이 맛 좀 봐라 다람쥐.
맹회의 독한
강시 팽이. 강시 팽이.
이었습니다. 어, 취생 주었는데 조랑이한테 방어막 들었어요.
저것도 버그인가?
Bye, have a great time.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